자, 제4강의 마지막 세션, 세 번째 세션입니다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각 대학에서 정치학 개론을 수강하셨거나 지금 수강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이 정치학 개론 시간에 배우는 수많은 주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치 체제라든가 뭐 정치 질서라든가 아니면은 뭐 정당 선거, 정치 행태 뭐 등등 그 수많은 것들을 조금 몇 개 틀 안에 넣어서 보시면 이해가 더 잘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세션을 특별히 마련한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 강의는 여러분이 수강하신 또는 수강하고 계시는 정치학 개론의 보조 강의입니다. 그것들을 보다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몇 가지의 맥락과 구도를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지금까지 얘기한 거시 분석에 필요한 틀은 무엇이냐? 이제 이런 문제가 있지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틀을 우리는 정치체계라고 부릅니다. Political system 이렇게 불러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글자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이거예요. 정치학개론 책을 읽어보면 정치체계라는 말도 있고 정치체제라는 말도 있어요. 좀 시원치 않은 책에는 이걸 막 혼용해서 쓰는데 완전히 다른 겁니다. 따라서 체계와 체제를 분명히 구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치 체제를 우리는 영어로 political regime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체계는 political system입니다. 그러니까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럼 정치 체계가 뭐냐? 꽤 긴 얘기를 해서 다음 강의로 미루겠습니다. 우리가 제5강에서 정치체계, 정치체제, 정치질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체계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거시분석이 더 쉽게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그 이 틀을 사회학에서 빌려왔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50년대 그 사회학의 결정적인 그런 이 영향력을 준, 그러니까 50년대 미국 사회학의 어떤 틀을 마련한 분이 계세요. 탈콧 파슨스라는 아주 위대한 사회학자이신데, 이 양반이 사회학 연구에 소셜 시스템, 그러니까 사회 체계라는 개념을 틀을 도입하셨습니다. 잘 만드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정치학자들이 저거 쓸만한데? 하고 빌려다가 소셜 시스템 대신 political system이라는 말을 만들어냈죠. 도구를 만들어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얘기가 돼요. 우리가 어떤 사회 현상을 총체적으로 거시적으로 바라보는데 필요한 도구가 필요한데, 아마 시스템, 체계라는 도구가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 말 아주 흔하게 쓰여요. 시스템. 뭐 온갖 시스템이 다 있어요. 언젠가 텔레비전 광고를 보니까 가전제품 광고를 하면서 시스템 난방, 뭐 시스템 냉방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보는 사람들이 그런가 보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강의실 강의할 때 학생들에게 좀 짓궂게 물어봤습니다. 시스템이 도대체 뭐냐? 그랬더니 참 난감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무언가 그려지기는 한데 아주 명확하게 표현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시스템이라는 거는 참 파악하기 어려운 말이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흔하게 쓰는 말인데 도대체 이게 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 뭐랄까, 어떻게 보면 모호한 말인데 또 따져보면 모호하지도 않아요. 왜 이렇게 모호할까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시스템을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만질 수도 없고 눈으로 볼 수도 없어요. 그 얘기는 시스템이라는 것은 우리가 만지고 보고 경험적으로 관측할 수 있는 현상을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입니다. 틀이에요. 그러니까 논리적이자 이론적인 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시스템이 어디 있니? 안 보여요. 자, 예를 하나 들죠. 저 참 그림 못 그립니다만 이해하십시오.
이게 제가 뭐라고 그려놓은 거냐면 이게 모니터라고 합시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이게 키보드예요. 터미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CPU, Central Processing Unit, 그 본체예요, 본체. 그리고 이건 프린터예요. 여기 뭐, 아이 참, 마우스라고 합시다. 이거 눈에 보여요. 여러분은 이제 주로 랩탑, 그러니까 노트북을 쓰시니까 이거 두 개가 합쳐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저처럼 그 노트북보다는 이 데스크탑 PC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게 따로 있어요. 제 모니터도 있고 제 키보드도 있고 제 마우스도 있고, 이거는 이제 네모난 통 속에 들어있잖아요. 뭐 정말 슈퍼컴퓨터는 이게 무지무지하게 크지만 우리가 집에 있는 것들은 그저 작은 철제 상자예요. 그리고 프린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런 걸 합쳐서 우리가 컴퓨터 시스템 그러거든요. 그런데 아까 시스템 눈에 안 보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가 보이느냐? 모니터도 보이고 키보드도 보이고 CPU도 있고 프린터도 있어요. 그런데 이 장비 중에 하나만 없어도 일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기대한 바를 얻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시스템이 기능을 안 한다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자, 이렇게 여러분에게 물어보면 어떻겠습니까? 모니터가 왜 필요하지? 키보드가 왜 꼭 필요하지? 왜 CPU가 없으면 작업을 못하지? 워드 프로세싱도 못하고 뭐 인터넷도 못하고 뭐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프린터가 없으면 페이퍼도 제출할 수가 없어요. 서류도 끌어낼 수가 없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컴퓨터 시스템은 자료를 입력하고 처리하고 분석해서 결과를 보는 시스템이에요. 이 유튜브 강의를 여러분이 만약 PC로 보신다면 다 필요해요. 그래야지 여러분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컴퓨터 시스템은 나름대로의 목표가 있다는 겁니다. 자료 분석일 수도 있고 뭐 인터넷 접속일 수도 있고 정보 획득일 수도 있고 다양한 목표가 있어요. 모든 시스템은 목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제가 여러분에게 컴퓨터 시스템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니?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이렇게 답하실 거예요. 모니터도 있어야 되고 키보드도 있어야 되고 마우스도 있어야 되고 CPU도 있어야 되고 프린터도 있어야 돼요. 틀린 답은 아닌데 제가 원하는 답은 그건 아니에요. 뭐냐 하면 왜 모니터가 있어야 되느냐? 모니터가 특정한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입력하는 자료를 보거나 혹은 자료 분석 결과를 보기 위해서는 그것을 보여주는 모니터가 필요해요. 자료를 입력하거나 컴퓨터에게 무엇인가 명령을 내리려면 그 명령을 넣어야 되죠. 뭘 통해서 넣습니까? 키보드를 쳐서 넣잖아요. 또 본체 있어야 돼요. 본체가 있어야지 키보드를 통해서 집어넣은 명령을 수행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 수행한 결과를 보려면, 종이에 찍어서 보려면 프린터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 과제물 내려면 어떻게 하십니까? 작은 무슨 뭐 에세이 써오너라, 페이퍼 써오너라 교수님들이 자꾸 귀찮게 굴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러려면 여러분 책 읽고 그걸 정리해서 키보드로 쳐놓고 모니터에서 보면서 수정하고 그러면 CPU가 그걸 예쁜 문서로 처리해서 프린터로 보내면 프린터가 찍어주잖아요. 인수해주면 그걸 이제 묶어서 교수님들에게 제출하면 교수님들이 성적을 주세요. 여러분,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 아무리 예쁘게 포장해도 소용없습니다. 뭐 색깔 있는 표지를 붙인다거나 글자를 예쁘게 하거나 교수님들 그런 거 신경 안 쓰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에 애쓰지 마십시오. 여간 이 얘기는 모니터와 키보드와 마우스와 CPU와 프린터가 있어야 되는 이유는 그것들이 특별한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처리 기능을 수행하고 출력 기능을 수행하고 입력 기능을 수행해요. 자, 그러면 이제 질문을 다시 하면 시스템이 뭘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보다 더 구체적으로 컴퓨터 시스템이 뭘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가장 타당한 답은 입력 기능, 처리 기능, 그 다음에 출력 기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걸 겁니다. 일반화하면 모든 시스템은 목표를 갖고 있는데 그 시스템은 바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없어서는 안 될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스템은 functions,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예를 하나 또 들면 여러분, 저는 하나의 생물학적 시스템이에요. Biological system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를 거시적으로, 전체적으로, 총체적으로 이해하시려면 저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는 뭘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눈도 있고, 입도 있고, 심장도 있고, 폐도 있고, 위도 있고, 장도 있고, 오만 것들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그건 눈에 보여요. 아, 심장은 잘 안 보이겠군요. 제가 이제 엑스레이를 찍으면 저의 그 뼈가 보이겠죠? 그 다음에 요즘 CT 스캔이나 MRI 그런 걸로 보면 제 심장도 보이고 폐도 보이고 그래요. 그러면은 하나의 biological system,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체계로서 나는 뭘로 이루어져 있을까? 심장, 폐, 위 이렇게 답하면 틀린 답입니다. 그러면 뭐라고 답해야 될까요? 심장, 폐, 위, 눈, 귀, 코가 수행하는 기능들에 초점을 맞추시면 돼요. 폐는 제 호흡 기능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위는 제 소화 기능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심장은 순환 기능을 담당하고 있고, 제 뇌는 인지 기능, 사고 기능을 담당하고 있어요. 따라서 하나의 생물학적인 체계로서의 저는 수많은 기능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시스템은 기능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하나의 생물학적인 체계로서의 제 목표가 뭡니까? 여러 가지 많지만 저와 같은 생물학적 시스템들이 체계가 공유하고 있는 보편적인 기능은 살아남는 겁니다. 서바이벌이에요. 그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기능이 반드시 필요해요. 소화 기능도 있어야 되고, 순환 기능도 있어야 되고, 호흡 기능도 있어야 되고, 그죠? Pulmonary function. 그 다음에 인지 기능, 사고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따라서 저는 하나의 생물학적인 체계로서의 저는 수많은 기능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능을 수행하는 구체적인 장치들이 있지요. 그 시스템은 장치로 이루어져 있다고 얘기 안 합니다. 시스템은 그러한 장치들이 시스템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수행해야 하는 기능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전체는 아니죠. 어떻습니까? 가만히 여러분이 저희 집 아주 가깝지는 않지만 한 뭐 걸어서 15분, 20분 거리에 국립어린이박물관이 있어요. 거기에 가면은 요즘은 안 가봤습니다만 거기에 가면은 인체 모형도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사람의 근육이라든가 뭐 안에 장기들 다 보여주는 것들이 있는 모양인데 그런 것들 가만히 보면은 굉장히 재미나요. 왜냐하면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함부로 연결된 게 아니라 일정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순환 기능과 호흡 기능도 연결되어 있고 또 소화 기능도 또 다른 기능에 연결되어 있고 꼭 그렇게 연결되어야지 기능들이 다 잘 작동을 하면서 상호작용하는데 가운데 사람이 살아나가는 거죠. 이렇게 예를 들 수 있겠네요. 여러분이 새 PC를 샀어요. 그러니 이제 상자가 여러 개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상자를 이제 막 열죠. 그러면은 뭐 모니터도 있고 키보드도 있고 CPU 중앙처리 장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프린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십니까? 이걸 어디다 놓을까? 봐서 이제 책상에 뭐 일정한 자리에 그걸 놓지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세요? 연결하지 않습니까? 선을 다 연결을 하는데 꼭 일정한 방식으로 연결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시스템 작동 안 해요. 아무리 새 기계들이라 하더라도 기대되는 기능을 수행하지 않아요. 그 얘기는 이 기계들이, 이 장치들이 일정한 방식으로 선으로 연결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기능들이 특정한 방식으로, 즉 각각의 장치들이 수행하는 기능이 특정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연결을 우리는 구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시스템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function들과 그들 간의 관계 구조, structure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시스템을 통해서 어떤 총체, 우리의 경우는 사회 현상, 정치 현상이죠. 시스템이라는 틀을 통해서 사회 현상의 총체적인 모습을 파악하려는 시각을 structural functionalism, 구조 기능주의라는 말로 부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시스템은 구조와 기능들, 기능과 구조들로 이루어져 있다. 여러분, 정치 어떻게 정의했나요? 누구나 자신의 고유한 삶을 고유한 방식으로 영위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자원을 배분하는 그런 과정, 그걸 정치라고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정치 체계는 바로 목표가 정치예요. 자원의 권위적 배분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꼭 필요한 기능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기능들이 일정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을 것이다. 구조화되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요. 여러분이 정치학개론 시간에 그 쓰는 교과서의 첫 부분을 넘어가다 가다 보면 대개의 교과서에 political system 얘기가 나와서 무슨 투입이니 뭐 산출이니 이런 복잡한 얘기들을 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는 시스템의 개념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이 사회과학의 거시 분석에 있어서 소위 어떤 현상의 모습을 총체적으로 이해하려 할 때 적용하는 그런 분석 도구이다. 그래서 경제학은 economic system, 경제 체계 얘기를 하고, 사회학은 social system 얘기를 하고, 정치학은 political system, 정치 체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멈추고 제 5강에서 이제 political system 그리고 그것이 반드시 가져야만 할 그럴 여러 가지 질서들 혹은 제도들, 그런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4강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거시분석이란, 정치학에서 거시분석이란 정치현상을 총체적으로 이해하려는 목표를 갖고 있고, 따라서 나누어 보지 않고 합쳐서 보는데, 그때 우리가 사용하는 도구, 즉 분석 단위는 political system이다. 우리는 시스템을 이용하여 whole, the whole, 총체의 움직임을 파악하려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 5강에서 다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